안녕하십니까. 현대차연구소 양후석 센터장입니다. 자, 오늘이 12월 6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 시장은 어제하고는 사뭇 다르죠. 미국발 호재가 특별히 오늘 제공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것이 미중 무역 협상과 관련된 어떤 진전이 호재가 된다고 한다면 어제 있었던 건데요. 어제는 오히려 정강 후약이 나오면서 약세로 전환되는 상당히 어려운 모습이었다가 특별히 다른 호재가 있었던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우리 증시가 탄력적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 심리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물론 그 내면에 중대한 변화도 좀 있거든요. 자, 오늘의 주제입니다. 시장 점검을 그러한 변화와 함께 현재 판단을 좀 해볼 거고요. 자, 그리고 포트폴리오 점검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가장 핵심 주제는 종목에 대한 분석인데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삼성전기입니다. 집중적으로 조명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장을 봐야 될 텐데요. 자, 일단 우리 시장에 던져진 호재는 바로 이겁니다. 트럼프가 12월 15일 중국에 대한 1560억 달러 규모의 현재 중국산 물건에 대해서 추가 관세를 하겠다 하는 발효일입니다. 그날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는 말을 했어요. 사실 이 말과 관련돼서는 그 전에 몇 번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신뢰는 뭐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나라에서도 거의 뭐 바닥이죠. 믿지 못할 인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한 것에 대해서 그렇게 미덥게 생각하지 못했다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타결 가능성이 타결 크고 그것이 임박해 있다는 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그것이 우리나라에 하루 거쳐서 오늘 어느 정도 긍정적인 심리적 요인으로 작용되는 것 같습니다. 관세 철회가 구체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 규모나 또 대상이 논의 중에 있다. 거의 막바지 단계에 와 있고, 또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한 것처럼 12월 15일 당일날 내지 그 이전에 타결과 관련된 긍정적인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시장의 기대감이 우리 증시에 상당히 큰 심리적 동인이 되고 있다는 것, 이게 가장 큽니다. 그런 것 같고요. 수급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국인들이 모처럼 만입니다. 22거래일 만에 양시장, 코스닥, 코스피 동시에 순매수를 하고 있어요. 오히려 코스닥을 더 많이 매수하고 있네요. 현재 거래소 쪽에서 현재 12시, 현재 오전 10시 30분인데요.
현재 거래소 시장에서 576억 원, 코스닥에서 886억 원, 또 고무적인 것은 선물 시장에서 2700 계약이나 순매수하고 있다는 것. 이렇게 외국인들이 삼각 순매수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떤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올 때 또는 상당히 큰 호재가 나왔을 때 그때에만 이렇게 삼각 순매수를 하거든요. 오늘이 근데 그날입니다. 물론 약간 미진한 부분도 있습니다. 현재 거래소 시장에서의 매수 규모가 다소 기대치에 못 미치는 측면이 있죠. 최근 한 달 동안 외국인들이 순매도한 누적 규모가 무려 5조 원이나 됩니다. 그것에 비해서 500억 원 정도라고 한다면 아무리 오늘 지금 현재 시각 오전 10시 40분 정도지만 좀 적은 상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코스닥을 보다 적극적으로 매수하는 것이 돋보이는 그런 모습인데요. 어쨌든 전체로 봤을 때 긍정적이다 하는 점은 분명하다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현재 프로그램 매수, 프로그램도 차익거래와 비차익거래가 있는데요. 두 양쪽 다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특기할 만한 변화라는 것이죠. 그 전에는 이런 모습을 발견하기가 어려웠었다는 거고요. 관련해서 선물도 잠깐 볼 필요가 있다는 건데요. Basis가 여전히 플러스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정도의 분위기면 0.4 내지 0.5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basis 자체도 많이 흔들리고 있고요. 0.4에 못 미치는 0.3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은 반등인데 시장 참가자, 선물 시장 참가자들은 이러한 반등에 대한 지속성을 아직까지 확실하게 믿지는 못하고 있는 그런 정도의 중립적인 입장을 취하는 것 같습니다. 이 점에 대해서는 약간 우리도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시장은 그런 정도 보시면 된다는 건데요. 조금 더 살펴볼 것은 시장의 이제 판도가 되겠습니다. 현재 그 전에 지수 잠깐 봐야 되겠네요. 종합지수는 현재 상태에서 그 전에 한번 말씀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지수가 미국 증시를 기준으로 볼 때 조정을 받을 수 있는 개연성이 큰 그런 장세였다는 건데, 그것이 우리 증시에 영향을 준다고 했을 때 조정의 바닥권은 차트상으로 나타나고 있죠. 종합지수 차트로 볼 때 1250포인트 정도, 2050포인트네요. 2050포인트 정도에서 지지받고 바닥을 다지거나 바로 V자로 꺾어서 반등 나올 가능성이 크다고 봤던 건데요. 그 예상대로 2050포인트 정도 수준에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탐색하는 그런 상태로 판단이 됩니다. 아주 완벽하진 않지만 그런 분위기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시장 특징을 종목별로 보게 되면 판도 측면에서 본다면 반등 장세의 전형적인 모습이 현재 나타나고 있죠. 시장의 투자 심리가 특별히 개선됐을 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낙폭과대주들을 중심으로 해서 거의 무차별적, 종목별 구분 없이 거의 모든 분야, 모든 종목들이 현재 무차별적으로, 전방위적으로 동시에 상승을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또 현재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상대적으로 지수 탄력성도 그렇고 종목 구성도 그렇고 또 종목 각계의 주가 탄력성도 그래요.
뭘 조용해. 아, 싫어. 얘 넌 말만
훨씬 더 코스닥이 유리합니다. 이것은 낙폭이 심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시장 심리가 살아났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고요.
그냥 열심히 사나 보지 뭐.
또 현재 가만히 보면 리차드 양의 지금 추천 종목 최적 포트폴리오 6인방 삼성바이오로직스, 오이솔루션, SF반도체, 삼성전기, 삼성전자, 또 원익 IPS가 이제 제가 권해드리고 있는 현재 최적 포트폴리오 6인방이죠.
90을 나한테 물어봐.
그들 종목은 탄력이 상대적으로 좀 떨어져요. 그동안 낙폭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안 되게
낙폭이 크지 않았던 종목, 오히려 올라갔던 종목들은 오늘 같은 날 탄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 것은 어찌 보면 대체적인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똑같이 하는데 그래도 40분 만난다는데
그리고 코스닥을 가만히 보면 코스닥 시장 내에서도 현재 바이오주하고요, IT주들은 서로 대체적 관계에 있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좀 싸게 해주는가
바이오가 올라가면 IT가 처지거나 그 반대로 IT가 올라가면 바이오가 처지거나 하는 건데 오늘은 동시다발로 다 같이 올라가더라 하는 거고요.
전문가
같은 IT 내에서도 현재 반도체 장비나 반도체 소재, 또 휴대폰 관련주, 또 디스플레이 관련주들이 서로 순차적으로 순환되는 이른바 현재 <clears throat> 순환매가 나오기도 하는데요.
한 번만 물어보고
자주 나오죠. 근데 오늘 같은 날은 이들 종목 분야들이 모두 다 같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역시 이것도 낙폭과대 상태에서 시장 분위기가 크게 반전됐을 때 나타나는 전형적인 현재 반등 장세의 모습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지속적이지는 못해요. 시장에 아주 강하면 이런 모습이 지속적으로 반복해서 나타나지만 지금은 그런 정도로 좋은 것은 아니죠.
얼마 안 남았네 뭐.
다만 12월 15일 날 미중 무역협상, 이것이 현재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가장 큰 문제란 말이죠.
거의 자기 전화번 어디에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신감이 있다고 한다면 이런 반등세는 그 전까지 적어도 다음 주 한 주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정도, 그런 정도로서 추가 상승까지를 볼 수 있지만 그것도 여전히 불확실하고 그 이후의 상황도 만만치가 않아서 지금은 가능성만 있다. 전체 분위기가 좀 반전되고 있다 하는 정도로만 우리가 인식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좀 염두를 해둬야 될 것은 선물시장 지수의 장중 트렌드가 시장 심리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미치더라 하는 겁니다. 따라서 단기 매매 하시는 분들은 특히 또는 현재 어느 정도 수급 조절을 해야 되는, 단기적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 어떤 특별한 사정이 있는 분들은 장중에 지수 트렌드, 선물 지수 트렌드를 보면서 현재 그 시점, 타이밍, 장중 타이밍을 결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매도도 마찬가지고 매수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코스피 선물 지수는 일단 먼저 현재 미국의 나스닥 선물의 영향을 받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현재 플러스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재 선물 쪽에 외국인들의 선물 수급에 영향을 받습니다. 현재 외국인들은 비교적 큰 규모로 선물을 매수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이 지속되는 한 전반적으로 국내 선물 지수의 장중 트렌드는 일단 우상향 방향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을 것이고, 그런 상태라고 한다면 장중 약간 높은 가격에서도 우리가 원했던 종목들을 매수하거나 그 반대로 매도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 것을 꼭 참조를 장중에 어떤 타이밍을 잡을 때 현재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특징주가 몇 개 있는데요. 현재 특별히 거의 모든 종목들이 움직이는 가운데에서도 코스닥 중에서도 보면 젬백스나 MC넥스 같은 종목들이 뜹니다. 젬백스는 재료 때문에 올라간다 치고요. MC넥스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이에 해당되는 급등을 유발하는 재료가 따로 나온 것은 아닌데요. 카메라 모듈과 관련된 현재 전방사업의 전망과 그에 따른 실적 호전이라고 하는 다소 이미 알려진 재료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인데요. MC넥스의 차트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MC넥스는 현재 주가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정도로 이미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미 많이 올라간 상태의 대부분의 종목들은 우리 종목들이 그렇듯이 오늘 같은 날 반등 장세에서 탄력이 둔화되는 그런 모습인데 반해서 MC넥스는 한 단계 더 올라가는 기염을 토하는 대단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우리 오늘 중에 10%는 올라가고 있는데요.
카메라 쪽이죠. 휴대폰 카메라 쪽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와 연관해서 우리 후보 종목 중에 하나 파트론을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좀 갖게 됩니다. 근데 파트론도 지금 현재는 리차드 양의 최적 포트폴리오 후보 종목입니다만은 정식 종목으로 지금 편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파트론 말이죠. 물론 이제 오늘 하루는 지켜볼 필요가 있겠어서 오늘 당장은 아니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파트론을 편입시킬 것인지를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휴대폰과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씩 조금씩 들먹대고 있어요. 삼성전기도 그에 해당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그 파워로직스라고 있죠. 파워로직스도 움직이고 있단 말이죠. 물론 현재 그 파트를 선도하는 대장주는 MC넥스예요. MC넥스를 쫓아가기가 나쁘니까 다른 종목으로 그 대체를 해서 좀 보자는 그런 관점도 이 종목에 대한 관심의 요인이 되겠습니다. 일단 시장은 그런 정도만 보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드린 삼성전기 보고 오늘은 뭐 삼성전기 하나만 보죠. 삼성전기 물론 이제 제가 제시해드렸던 최적 포트폴리오 6개 이거 잠깐 보도록 하죠. 삼성전자는 지수 따라 지수를 견인하는 주인공이니까 당연히 오늘 같은 날 적어도 1 내지 2% 올라가는 것은 당연하고요. 한 미국발 호재, 미중 무역 전쟁이 현재 일단 종결이 되면 1단계 합의죠. 그 종결이 되면 연말 장세가 나올 가능성이 크고, 그랬을 때 삼성전자가 지수를 견인하는 분위기를 이끄는 주인공이 된다는 관점이고, 그랬을 때 삼성전자가 52,000원, 53,000원 이렇게 해서 6만원 가까이 연초까지 따진다면 그렇게 될 소지가 상당히 높다는 그런 시각으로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준중심 종목 삼성전기, SAP 반도체, 그리고 네페스도 현재 아직 지금 확정 종목으로 정해놓은 건 아닌데요. 후보 종목으로 봐야 되고요. 원익 IPS 확정돼 있죠. 테스, 이진테크, 삼성바이오로직스 약간 쉬는 분위기죠. 오이솔루션은 확정됐고요. 그때 MC넥스가 원래 후보 종목이었었는데 정하지 못했죠. 어쨌든 날아가고 있고요. 파트론 그 대신 잡는다는 것이고요. SKC 코오롱, 기타 등등 동진쎄미켐도 반등이 나오고 있죠. 포스코케미칼 등의 2차전지와 관련된 종목들도 되고요. 헬릭스미스는 아직 반등 다음 반등으로 연결되기에는 타이밍, 시간이 지금 타이밍이 그렇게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애플론, 제넥신, 메지온 등등 HLB도 포함되어 있네요. 지켜봐야 된다는 거고요. LG화학, SK이노베이션 이런 종목들이 더 적합한 대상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어쨌든 계속 관찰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의 오늘 집중적으로 분석할 대상이 되겠습니다. 삼성전기인데요. 삼성전기는 사실 어제 지수가 좀 약할 때 다른 종목과는 달리 반등이 나왔고 오늘은 약간 쉬는 듯한 그런 분위기죠. 이런 것에 실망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일단 핵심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보면 downsizing, 계속 압축 경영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많던 제반 사업 분야가 세 개로 압축되어 있죠. 기판 사업부, MLCC 사업부, 또 카메라 모듈 사업부로 이제 압축이 됐다는 것이 어찌 보면 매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만큼 효율적인 사업 구조가 됐고, 그를 통해서 신성장 동력이 하나씩 둘씩 장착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특히 금년 4월 말 정도 될 겁니다. 삼성전자의 7,800억에 PLP 사업을 매각을 했거든요. 이 매각한 이후에 신성장 동력이 뭘까 했던 건데요. 전장용이라고 하는 것은 자율주행이나 또는 전기차에 쓰이는 그런 전자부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장용 MLCC 쪽에 초점을 맞춰서 여기를 신성장 동력으로 삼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적이 이제 turnaround 했다는 것이죠. 이렇게 세 가지 분야에 초점을 맞춰 보자는 것이죠. 사실 실적만 본다면 금년 3분기 실적은 거의 어닝 쇼크였습니다. 뭐 현재 매출은 2조 2,700억 정도로서 뭐 작년 동기 대비 16% 늘었다 치지만 영업이익은 반토막도 안 돼요. 1,800억 정도고요. 어닝 쇼크죠. 그리고 4분기 실적 아직 뭐 발표가 안 됐습니다. 최종치를 보면 매출은 비슷합니다. 작년하고. 근데 실적은 또 반토막입니다. 그래서 3분기 실적 어닝 쇼크, 또 2분기 실적, 4분기 실적도 어닝 쇼크 수준이고 말이죠. 물론 예상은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뭐 그것이 데미지는 막 크지 않다 하더라도 일단 작년 동기 대비로는 안 좋아요. 그런데 가만히 보면 실적 대비 현재 주가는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PER 15배, PBR은 1.8배인데 PBR은 약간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valuation 대비 현재 주가는 약간 높은 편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정도 수준이고요. 중요한 것은 금년 현황 실적이나 또 현재 주가 수준이나 그것보다는 내년도가 중요한 것이죠. 우리는 내년을 보고 있는 거예요. OEC 솔루션도 마찬가지고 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삼성바이오도 마찬가지란 말이죠. 근데 삼성전기도 같습니다. 일단 내년에 실적 부분만 따지면 상당히 큰 규모로 실적이 좋아진다는 건데, 역시 모멘텀은 세 가지, 두 가지 정도 됩니다. 일단 모듈 부분에서 갤럭시 노트 10 및 갤럭시 폴드폰이 현재 시장 반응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실적이 가파르게 좋아질 소지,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되는 시기는 내년 상반기가 될 소지가 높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 관련돼서는요. 그리고 현재 지금 애물단지로 전락한 정도는 아니지만 현재 실적 부진 때문에 애먹었던 분야가 삼성전기의 주력 사업 중에 하나인 MLCC 현재입니다. MLCC는 현재 국내 사업 부분만 본다면 현재 그렇게 썩 좋은 편은 되지 못하고 작년 동기 대비로도 거의 12%에서 13% 정도 그 단가가 ASP라고 하죠. 단가가 내려가 있어서 실적이 계속 부진했습니다. 또 무라타 제작사와 경쟁하면서도 현재 만만치 않거든요. 그 경쟁사가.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수익성이 떨어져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인데, 하지만 내년에 이것이 매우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주 강력한 중국 모멘텀이 있다는 것이죠. 중국이 금년 11월 달부터 5G 서비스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중국의 휴대폰사, 화웨이 같은 데죠. 이런 데서도 휴대전화에 5G를 채택을 했어요. 특히 MLCC는 현재 휴대폰에 많이 들어갑니다. 중국에 있는 휴대폰사가 5G를 채택을 하면 당연히 그 수요가 확대되겠죠. 수요도 그냥 확대되는 것이 아니라 대폭 확대될 소지가 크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 때문에 MLCC가 내년부터 크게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하는 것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것이고요. 또 기판사업부가 사실은 기판사업은 뭐 HDI가 이제 핵심인데요. PCB까지 포함을 해서 전체적으로는 현재 전자전기 분야에서 기판을 좀 덜 쓰는 쪽으로 발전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사실 매출도 줄고 있지만 삼성전기도 크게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인데요. 하지만 최근에 애플의 RF PCB, RF라고 하는 것은 연경성을 뜻합니다. 현재 약간 딱딱하기도 하고 약간 부드럽기도 한 중간쯤 되는 그런 성질의 PCB인데요. 이게 아이폰 11에 들어간다는 것이죠. RF PCB가 아이폰 11에 들어가면서 금년 하반기 때부터 그와 관련된 실적이 현재 재무제표에 반영되는 수순이 나오고 그것이 내년까지 연결되고 오히려 내년 확대된다는 거죠. 바로 이 세 가지 부분에 의해서 2020년도의 전망은 금년과는 다르게 전성기였던 2018년 못지않게 실적이 크게 회복되거나 능가될 가능성이 있는 2020년도 20년이지만 2021년도도 크게 기대되는 쪽으로 진행된다는 그런 배경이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기는 실적만 보더라도 현재 상당히 매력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삼성전기의 진짜 장기 투자 관점에서의 핵심 포인트는 미래 성장 동력입니다. 사실 PLP를 삼성전자 매각한 지난 4월달 이후에 삼성전기의 주가는 사실 맥을 추지 못했죠. 4월달 한번 보세요. 4월 말부터 주가 쭉쭉 다시 실적 때문에 내려왔지만 작년부터 4월달 이후에 주가가 12만원에서 84,000원까지 쭉쭉쭉 내려왔던 것은 바로 PLP 사업을 매각을 한 이후에 삼성전기가 갖고 있었던 항상 고질적인 문제, 신성장 동력이 항상 부족했거든요. 그 부분이 뭘까 했었던 건데 가닥을 잡은 것 같아요. 현재 전기차 EV입니다. AD는 자율주행이고요. 핵심 전장 부품 쪽엔 현재 지금 MLCC가 대규모로 소요된다는 거죠. 차량 한 대당 13,000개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핸드폰은 보통 800개 내지 1000개 정도 들어간다고 하는데 그보다 적어도 10배 이상, 13배, 15배 그런 정도 더 들어간다는 거죠. 그리고 그와 관련해서 삼성전기 착착 준비를 하고 있어요. 특히 자율주행이나 전기차는 중국 시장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것을 의식하면서 중국 텐진에 전장용 MLCC 공장을 건립을 했단 말이죠. 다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MLCC와 관련해서 가장 큰 걸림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무라타 제작소입니다. 워낙 막강한 경쟁사죠. 현재 지금 IT용 MLCC는 거의 대등한 상태, 오히려 시장 점유율로 따지면 무라타 제작소가 좀 더 높습니다. 그만큼 막강한 경쟁사인데요. 하지만 차량용, 전장용 MLCC 쪽에서는 삼성전기가 조금씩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워낙 그쪽 부분에 상당한 현재 노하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최상의 내구성이나 안정성이 상당히 중요하죠. 특히 차량용이니까 인간의 생명과 관련되어 있는 분야니까 그렇습니다. 또 정밀성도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야는 시간이 갈수록 무라타 제작소에 이길 수 있는 분야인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이런 부분은 보면 장기적으로도 드디어 그동안 문제가 됐던 장기 성장 동력이 하나씩 장착이 되고 있는 것으로, 여기다 하나 조금 더 붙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은 아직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쨌든 일단 적어도 적지 않은 분야, 전장용 MLCC 쪽에서 한 축을 장착을 하면서 미래에 대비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측면에서 본다 삼성전기가 주가가 단순히 실적만 갖고 주가가 뭐 15만 원 간다 이런 정도가 아니고 궁극적으로 보면 20만 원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그러한 어떤 잠재력을 조금씩 갖춰나가는 단계인 것으로 장기적 관점에서 본다면 그렇습니다. 단기적 관점, 중기적 관점에서 실적만 봐야 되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장기적으로도 괜찮고 단기, 중기적으로도 모멘텀이 확실한 그런 대상으로서 단기 목표 가격은 15만원 정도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굳이 손절가를 정해놓는다면 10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런 정도 감안하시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안내 말씀 드릴까 합니다. 제가 깜빡해서 말씀을 못 드렸던 것 같은데요. 12월 현재 6일 날입니다. 증권 강연회가 있고요. 현재 <clears throat> 12월 8일 날입니다. 12월 8일 날 그게 있고요. 증권 강연회가 있고요. 현재 지금 12월 8일 날 여기 네. 12월 8일 날 청담동 리베라 호텔 2층 헤라홀입니다. 참가비는 2만원입니다. 그리고 강사는 송재호 회장, 양후석 센터장, 바로 저고요. 2020년 주도주에 대해서 핵심적으로 분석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꼭 한번 참석을 하셔서 현재 그 기회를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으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